옛날 옛적 전주 인근의 작은 마을에는 호랑이 언덕이라고 불리는 산이 있었다. 이 산은 사시사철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사람들의 발길이 드물었고 산 깊숙한 곳엔 정말로 호랑이가 산다는 소문이 돌았다. 이 마을에는 할머니가 한 분 살고 계셨다. 그녀는 전주의 오랜 전통을 지키며 여러 민속신앙을 믿고 실천하던 분이었다. 할머니는 매주 초 하늘에 제를 올리고 귀신을 달래는 의식을 치렀다. 마을 사람들은 그 덕분에 마을이 번영하고 있다고 믿었다. 어느 날 할머니는 몸이 아파 제를 올릴 수 없게 되었다. 그로 인해 몇 주 동안 제사를 거르자 마을에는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이 알 수 없는 병에 걸리기도 하고 농작물이 시들기도 했다. 마을 사람들은 불안해졌고 할머니의 회복을 간절히 바랐다. 그러던 중 어느 밤 한 마을 소년이 꿈을 꾸게 되었다. 꿈속에서 그는 커다란 호랑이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 호랑이가 사람 말을 하는 것이었다. 호랑이는 소년에게 할머니를 도와줄 방법을 알려주었다. 그것은 바로 호랑이 언덕의 심장부에 있는 신성한 바위를 찾아가 기도를 드리는 것이었다. 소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꿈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다. 처음에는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차츰 사람들은 그 말을 믿어보기로 했다. 몇몇 용감한 청년들은 호랑이 언덕으로 향했다. 언덕에서는 이상하게도 발걸음마다 풍겨오는 산속향기에 마음이 차분해짐을 느꼈다. 마침내 그들이 찾던 신성한 바위에 도착했을 때 청년들은 그 바위 앞에서 진심으로 기도를 드렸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순간 하늘이 맑게 개면서 태양이 비추자 마을로 돌아온 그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다. 할머니의 병이 씻은 듯 완쾌된 것이었다. 그녀는 다시 제를 올릴 수 있게 되었고 마을에는 평화와 번영이 다시 찾아왔다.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호랑이 언덕과 그 신성한 바위에 더욱더 큰 존경심을 가지게 되었으며 이 이야기는 대대로 전주 민속신앙을 표현하는 이야기로 전해 내려오고 있다. 할머니의 신앙은 단순한 미신으로 여겨지지 않고 마을 공동체의 결속과 자연과의 조화에 대한 교훈으로 남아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 남부지방의 첩첩산중에 자리 잡은 양산이라는 작은 마을에는 오랜 세월 전에 내려오는 특별한 민속신앙이 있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두루미를 숭배했는데 두루미는 이 마을의 수호신으로 여겨졌다. 전설에 따르면 이 신앙의 기원은 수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몇 세기 전 양산은 크고 작은 많은 재앙으로 인해 위기에 처해 있었다. 매년 산사태와 홍수로 인해 마을은 큰 피해를 입었고 농사는 계속해서 흉작이었다. 먹을 것은 부족하고 병이 돌아 마을 사람들은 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다. 이러한 재앙으로부터 벗어날 방법을 찾기 위해 마을의 어르신들은 마을의 신령한 산으로 불리는 큰 산을 향해 올랐다. 산 정상 근처에 위치한 신성한 바위에서 그들은 기도를 올리며 마을을 구원해 줄 신의 계시를 구했다. 그날 밤 어르신들은 이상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그들은 한 마리의 아름다운 두루미를 보았고 그 두루미는 새벽녘에 빛처럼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다. 두루미는 고요하지만 확고한 목소리로 어르신들에게 말했다. 내가 머무는 이곳을 깨끗이 하고 나에게 경배를 드리면 나는 이 마을을 보호하고 흉년과 재난으로부터 구해주겠다. 꿈에서 깨어난 어르신들은 곧바로 산으로 다시 올라가 두루미가 얘기했던 장소를 발견했다. 그곳은 오래된 버드나무가 서 있는 작은 연못가였다. 마을 사람들은 마을의 수호신이 지시한 대로 그곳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연못 주위를 아름답게 가꾸었다. 그리고 그곳을 두루미 신전으로 지정하고 매달 초하루 경배를 드리기로 했다. 마을의 경배가 시작된 후 놀랍게도 산사태나 홍수는 발생하지 않았고 병충해도 사라졌다.
농사는 번성하였고 마을은 다시금 평화를 찾았다. 사람들은 두루미를 범상치 않은 영험한 존재로 믿었고 이로 인해 두루미에 대한 신앙이 더욱 강해졌다. 세월이 흐른 뒤에도 양산 마을의 두루미 신앙은 변함없이 이어졌다. 그 신앙은 마을 사람들에게 단순한 믿음을 넘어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는 전통이자 자연과의 조화를 의미했다. 마을에서는 해마다 두루미 축제가 열렸고 마을 사람들이 모여 음식을 나누고 춤과 노래로 두루미 신에게 감사를 표현했다. 이러한 두루미 신앙은 단순히 과거의 유산으로서가 아니라 현재 살아 숨쉬는 문화로 자리잡아 방문하는 외지인들에겐 마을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측면을 보여주는 역할을 했다. 두루미 신과 관련된 이야기와 전통들은 마을의 자랑이었고 이를 통해 마을은 자신들의 소중한 정체성을 이어나갔다. 믿음의 힘은 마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고 이러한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며 사람들에게 자연과 조화로운 공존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다. 양산의 두루미 신앙은 단순히 신화를 넘어서 문화와 전통을 이어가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었다. 양산의 두루미 신앙은 앞으로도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가슴속에 남아 끊임없이 전해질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춘천의 어느 깊은 산속에는 특별한 민속신앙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이 신앙은 춘천 산신 할머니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이 산신 할머니는 춘천 곳곳을 지켜주는 수호신적인 존재로 당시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존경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사람들이 춘천 산신 할머니에게 기도하면 그들의 소원은 이루어지곤 했습니다. 마을에서 특히 큰 축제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면 마을 어귀 큰 나무 아래 산신 할머니의 영혼을 부르는 제사가 열렸습니다. 제사에서는 마을 어른들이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온 방식으로 음식을 차려놓고 산신 할머니의 은혜에 대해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 산신 할머니에 대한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그녀가 한 늑대와 맺은 고약한 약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주 오랜 옛날 춘천의 산속에는 한 무리의 늑대들이 소리 없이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영리한 늑대 한 마리가 있었는데 그 늑대는 어느 날부터 자꾸 마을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닭과 가축을 해치는 일이 잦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늑대를 막으려 했지만 매번 실패했습니다. 며칠간의 헛된 시도 끝에 마을 사람들은 산신 할머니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산신 할머니는 깊은 산속에서 그 늑대를 찾아내어 직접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늑대에게 마을의 가축을 더 이상 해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대신 해마다 마을이 가장 풍요로울 때 첫 번째 수확물의 일부를 나누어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늑대는 이에 동의했고 산신 할머니와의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처음에 마을 사람들은 이 협상이 과연 효과가 있을지 반신반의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늑대의 습격에 뚝 그치게 되자 할머니의 능력에 감복했습니다. 대신 산신 할머니의 제사 때마다 가장 풍성한 곡식과 무화과를 늑대의 몫으로 따로 마련했습니다. 이후로도 마을은 평온함을 유지하며 해마다 풍족한 수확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춘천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산신 할머니와 늑대의 약속을 잊지 않고 그들의 유산을 이어나갔습니다. 춘천의 민속신앙이 여전히 소중히 여기고 있는 이 이야기는 인간과 자연의 특별한 관계를 강조하며 그들이 어떻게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대구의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 이곳에는 칠성당이라는 오래된 민속 신앙의 중심지가 있다.
이 마을 사람들은 칠성당을 중심으로 여러 세대를 거치며 그 전통을 지켜왔다. 칠성당의 이야기는 이 지역의 깊은 역사와 사람들의 굳은 믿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기록이다. 칠성당은 처음 세워진 시점은 명확하지 않지만 구전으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고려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어느 가을날 대구 지역에 심한 가뭄이 계속되었고 사람들은 삼강사라 불리는 신비한 수도승이 이끌었다는 이야기를 남겼다. 삼강사는 칠성당 자리에서 한참을 명상하고 그의 지팡이를 땅에 꽂았다고 한다. 그러다 그 자리에서 샘물이 솟아올라 가뭄에 허덕이던 마을에 생명을 불어넣었다고 전해진다. 이후 그 샘물은 칠성수라 불리며 마을의 신성한 장소로 여겨지게 되었다. 칠성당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이곳은 북두칠성의 신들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북두칠성을 관장하는 일곱 신들에게 매년 제를 올리며 그들의 보호를 빌었다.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신들 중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칠성 중 가장 강력한 신으로 알려진 누월성이다. 그는 때때로 마을 사람들 앞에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 그들에게 필요한 지혜를 주거나 불운을 미리 알려주었다고 전해진다. 칠성당 주위에는 강력한 수호신과의 믿음을 얘기하는 다양한 전설이 존재한다. 그중 하나는 한 소년이 길을 잃고 칠성당 근처에서 하룻밤을 보냈을 때에 관한 이야기다. 소년은 밤하늘의 별이 말하는 소리를 들으며 도움을 받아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한다. 이 소문은 마을을 넘어 다른 지역으로 퍼져나갔고 칠성당은 점차 주변 지역에서도 유명해진 신앙의 장소가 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특정한 날 칠성당에서 대규모의 축제를 열었다. 칠성제라 불리는 이 축제는 일주일 동안 계속되며 참가자들은 이 기간 동안 전통 음악, 춤, 경전을 낭독하며 신성한 기운을 느끼고 조상들에게 감사하는 시간을 보냈다. 세월이 흐르면서 칠성제는 대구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 행사로 자리 잡게 되었다. 오늘날에도 칠성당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방문지로 남아있다. 비록 현대적인 삶의 방식이 민속 신앙을 위협하고 있지만 마을 사람들은 조상 대대로 내려온 전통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다. 이 신비로운 장소에 얽힌 이야기들은 방문객들에게 과거와 현재, 사랑과 신앙의 연결성을 상기시켜주고 있으며 대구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아주 먼 옛날 한반도의 남쪽 깊은 산골짜기에 자리한 장수마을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맑은 공기로 유명했으며 마을 주민들은 풍족한 자연의 혜택을 누리고 있었다. 그러나 이 마을에는 누구도 쉽게 발을 들여놓지 못하는 신비한 전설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마을을 수호하는 청룡 할머니의 전설이었다. 청룡 할머니는 나이가 아주 많아서 시간을 초월한 존재로 여겨졌다. 그녀는 먼 옛날부터 하늘에서 내려와 이 마을을 지키고 마을 사람들이 무병장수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했다. 마을 외곽의 큰 바위산 깊은 곳에서 청룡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청룡 할머니는 광활한 날개와 비늘로 뒤덮인 몸을 가진 하늘의 신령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봄이 되면 청룡 할머니를 기리는 축제를 열었다. 축제는 사흘 밤낮으로 계속되었으며 마을 사람들은 각자의 작물과 가축의 일부를 바치고 춤을 추며 노래를 부르며 할머니를 기렸다.
특히 마지막 날 밤이 되면 사람들은 마을의 중심에 거대한 모닥불을 피워 올리고 그 불길을 통해 청룡 할머니가 마을에 강림한다고 믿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몇 세기 전 마을에 큰 재앙이 닥쳤던 적이 있었다. 농작물 가축에 병이 돌며 마을은 큰 위기에 빠져들었다. 이때 청룡 할머니가 직접 하늘에서 내려와 사흘 밤낮으로 비를 내려주었다고 한다. 비가 그치고 난 후 병에 걸렸던 작물과 가축은 기적적으로 다시 살아나고 마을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다. 이 사건 이후 마을 사람들은 더더욱 청룡 할머니를 신성하게 여기고 그녀의 은혜를 잊지 않기로 맹세하였다. 세월이 흘러 마을은 점차 변화를 맞이했으나 청룡 할머니의 전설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었다. 마을 어귀에 큰 바위산은 청룡 바위로 불리며 마을의 상징이 되었고 어떤 이들은 그 너머에서 할머니의 존재를 직접 느꼈다고 하기도 했다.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여도 마을 사람들은 할머니의 이야기를 자손들에게 전해주었으며 이는 대대로 이어져 내려가며 마을의 뿌리가 되었다. 청룡 할머니의 전설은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마을 사람들의 삶에 깊숙이 녹아들어 있었다. 그들은 이를 통해 자연의 신비와 조화로운 공존의 가치를 상기하며 할머니의 보살핌 속에서 번영을 이어갔다. 이러한 믿음은 마을의 희망과 용기의 원천이 되었고 장수 마을 사람들은 장수의 땅에서 긴 생명과 안정된 삶을 누렸다.